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사는 지금이 종말이라고. 우리는 지금 종말을 살고 있다고 성경은 말해요. 우리가 종말에 처한 이유를 성경은 두 가지로 얘기하죠. 첫째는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종말이라는 거예요. 둘째는 언제 그리스도가 재림할지 모르기 때문에 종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것이 왜 종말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예수를 믿었느냐 믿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내 영혼이 도달할 종착지가 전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는 천국 가고 누구는 지옥 가고. 그러니까 언제 죽을지 모른다고 하는 이것이 종말인 거예요. 왜 그리스도의 재림이 종말이에요? 주님이 재림하시면 그날이 최후의 심판의 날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심판을 피할 사람은 어느 누구도 없어요. 이런 이유 때문에 성경은 모든 인생은 종말 가운데 있다, 그렇게 선언하는 거죠. 성경이 이렇게 말하는 종말을 평상시에 무시하고 살다가, 무관심하고 살다가 소위 인생 막장에 빠져서야 나 어떡하지? 나 이렇게 돼버렸는데 어떻게 해야 돼? 너무 후회스러운 순간이죠. 우리가 이런 후회스러운 인생으로 삶을 마감하기 싫으면 항상 내가 종말에 처해 있다고 하는 상황 인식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고 그리스도가 언제 재림할지 모른다고 하는 긴장감 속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죠. 이런 긴장감 속에서 인생의 방향을 설정하고 그 방향에 따라 어떻게 살 것인지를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고민을 안 하죠. 그리고 그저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내 집을 빨리 마련할까? 어떻게 하면 내 자식을 좀 더 잘 키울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하고 싶은 거, 내가 즐기고 싶은 것들을 좀 더 즐기면서 하면서 살 수 있을까? 그런 것에 골몰하죠. 근데 그렇게 나름 열심히 살았는데 어느 순간에 어? 방향이 틀렸네? 어, 이거 아니네? 그러면 어떡해요? 좀 늦게 가고 빨리 가고는요, 방향이 맞으면 큰 문제가 안 돼요. 근데 방향 자체가 바뀌어버리면, 잘못돼 버리면 그건 큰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인생의 방향을 잘 잡아야 돼요. 성경은 이 인생의 궁극적 방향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하죠. 그게 뭐죠?
성경은 그것을 구원이라 그래요. 구원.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큰 명예를 얻고 자식을 똑똑하게 잘 키웠어도 예수 믿지 않고 살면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방향이 잘못됐으니까. 큰 낭패죠. 그래서 가장 우선적으로 급한 게 뭐예요? 내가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사느냐 안 사느냐가 인생의 가장 중요한 거예요. 왜? 방향성이니까. 인생 막장에 이른 사람들도요, 우선 당장 급한 게 뭐예요? 어떻게든 그 인생 막장에서 빨리 빠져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를 믿어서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이 구원받는 방향으로 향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급한 거예요. 설령 내가 막장 같은 그 상황에서 빨리 빠져나오지 못한다 해도 예수를 믿어서 내 영혼이 살고 내가 구원의 방향에 섰다, 그러면 다행스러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먼저 믿게 된 우리들은요, 인생 막장에 빠져 있는 상황 속에 있는 분들을 만나면 그분들에게 무엇보다도 먼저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예수 믿고 인생의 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는 이 땅에서 우리가 사는 구체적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는 것들이에요. 세상에서 돈을 벌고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가정에서 자녀를 키우는 이런 구체적인 삶 속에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는 예수 믿어 구원받는 인생의 방향성 속에서 세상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돈을 벌어야 되고요, 집도 사야 되고요, 자녀도 키워야 되고요, 출세도 해야 되는 존재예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하는 거지. 우리는 그걸 하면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하면서 그걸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종말을 사는 성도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기독교를 오해하는 것이, 오해하고 착각하는 것이 있어요. 성도는 거룩해야 된다고 하니까 아예 세상을 떠나 살려고 합니다. 교회 안에서만 아니면 교회 사역에만 매달려서 사는 것이 거룩이라고 착각들을 하세요. 근데 그것은 미안하지만 거룩이 아닙니다. 거룩은 뭐예요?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돈을 벌고 출세하고 자녀를 키우고 하는데 세상 사람들과 다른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그게 거룩이에요. 그 다른 방법이 뭐예요? 그런 걸 하면서 믿음 역사로, 사랑의 수고로, 소망의 인내로 그런 모든 것들을 감당하는 거죠. 그게 거룩이라는 거예요. 아멘.
세상 사람들은 돈 벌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악한 방법은 최대한 멀리하면서 돈을 벌려고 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자식을 자기 욕심대로 아니면 자기 한을 풀기 위해서 가르치고 양육을 하지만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자녀들을 양육하잖아요. 세상 사람은 자기들의 명예와 권력을 차지하려고 출세를 원하지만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출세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게 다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실패하고 병들고 가난해지면 어떻게 합니까? 그 삶을 포기하거나 자기의 그 어려운 상황 때문에 인생에 좌절을 하고 그래서 세상을 원망하고 남을 탓하고 불평하면서 살잖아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때요? 우리들도 가난해요. 우리들도 인생에 실패해요. 그렇지만 우리들은 남을 탓하거나 불평하거나 좌절하고 그러지 않아요. 우리는 예수 믿는 믿음을 가지고 그 가난 가운데서도 자족을 배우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쁨을 찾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그 가난하고 힘든 그 순간을 견뎌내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다른 겁니다. 세상 사람들과. 사람들은 저마다 능력치가 다르고 환경과 처지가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양한 직업이 있는 거고 다양한 삶의 형태가 있는 거고 다양한 인생의 레벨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도 이런 다양함을 인정하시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절대 인정하지 않는 것이 있죠. 삶의 방향성과 삶의 방법에서만큼은 다양성을 허용하지 않아요. 한 가지만 고집해요. 예수 믿어 구원받아야 하는 인생의 방향, 여기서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거기서 벗어나면 그 인생은 멸망에 이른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지, 사는 것을 싫어하시죠. 사는 방법이 세상 사람들과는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거룩이라고 말씀하시는 거고, 그 거룩의 모습이 뭡니까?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실천하며 사는 것이라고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이러한 행함에 따라서 예수님 재림 후에 우리가 받을 상의 크기가 결정난다고 성경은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는 이런 모든 것을 알고 종말의 긴장감 속에서 이 세상을 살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전 세계에서 죽을 때까지 예수 믿으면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품에 안긴 사람이 몇, 몇 퍼센트 될 것 같아요?
개신교, 카톨릭, 정교회까지 다 포함해서 기독교 인구가 한 삼십삼 퍼센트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게 숫자로 따져보면 이십일억 정도 돼요. 이십일억 명. 이 중에서 제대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요, 넉넉하게 잡아서 삼분의 일도 채 안 돼요. 세계 인구의 한 십 퍼센트 정도가 그 정도만 죽을 때까지 신앙생활 잘하고 어, 하나님 품에 안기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세계 인구의 칠십 퍼센트는요, 아예 방향이 틀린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는 방향은 맞았는데 방법이 틀렸고, 십 퍼센트만이, 열 명 중 한 명꼴만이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과 방법으로 신앙생활을 하다가 주님 품에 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도 제가 보면요, 어, 교회를 다녔다가 마지막 죽을 때까지 교회를 다닌 사람의 퍼센테이지가요, 많지 않아요. 제가 기가 막힌 건 뭐냐면, 교회에서 권사, 안수집사 그 정도 중직까지 한 사람인데 죽을 때 보면요, 교회와 전혀 상관없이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우리가 인생길을 살, 가다 보면 크고 작은 고난과 시험이 끊이지 않게 마치 파도처럼 우리 삶을 계속해서 때리죠. 어, 그래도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바위처럼 그 믿음의 자리를 잘 지킬 줄 알아야 돼요. 근데 그것은 혼자 못해요. 혼자 힘들어요. 그래서 교회가 필요한 거예요. 함께하는 성도가 필요한 거예요. 같이 해야 우리가 끝까지 견딜 수가 있는 거예요. 끝까지 믿음, 사랑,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품에 안길 때까지 신앙을 잘 지키며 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